질문하자.
62번.
몇 번?
62번. 59번 아니에요?
59번 저거 했던 거 아이가? 아니다.
그래요?
아니네.
아닌데.
59번. 자, 알려주는데 연습을 좀 합시다. 자, 농도 문제는 결국은 퍼센트 관련된 비율 문제밖에 안 돼. 그래서 쓸 때 일단 어떤 비율로 소금이 들어있는지를 생각해주고 전체 양이 얼마인지를 생각해주고, 자, 농도를 알고 전체 양을 표현할 수가 있다면은 그 안에 녹아있는 물질의 양이라는 것도 우리가 그냥 표현할 수 있으니까 하나하나 하나 체크를 해보란 말이야. 시키는 대로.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6% 몇 그램?
100%.
100g. 그럼 소금 얼마겠어요?
아,
이걸 가지고 소금의 양을 적어보라는 거야. 6만큼 있겠지. 맞나요? 그 다음 10된 소금을 300g. 10%는 몇 g? 300g을 섞은 거. 그럼 소금은 얼만큼 있어요?
11. 3,
이 녀석의 10%가 얼마야?
30.
누구나 찾을 수 있단 말이야. 이 말 때문에 긴장해가지고 겁을 먹지 말란 말이에요. 전체 양에 대한 그 퍼센트만큼이 녹아있는 거다. 300에 대한 10%를 모르는 사람은 없거든. 그죠? 그래서 30. 자, 그 다음 뭐 한다 했어요?
그 다음에 증발.
증발을 시킨다 그랬어. 섞었다는 뜻은 합했다는 뜻이죠. 맞니? 그럼 합하자. 합하자. 그럼 소금도 합해지겠지. 증발시킨다는 뜻은 뭐예요?
없어져.
아니, 뭐가 없어져?
그 소금.
진짜가?
아, 물.
우와, 씨, 소금을 짠물 놔두면 갑자기 소금이 날아가가지고 요거는 맹물이 돼버리나. 대단하다, 씨. 소금물의 양은 줄어들지만 소금의 양은 유지가 될 거다라는 거지. 맞나요?
네.
그러면 소금물의 양은 얼마가 됐어?
12.
400 빼기 X.
좀 물어보는 거에 대답을 정확하게 하려고 합시다. 응? 똑바로 않고. 그 잔소리하고 시작하는데도 그러면 어떡해. 그럼 평소에는 더 산만하게 본다는 뜻밖에 안 되잖아. 몇 퍼센트가 된다 그랬어요?
12.
12% 소금물의 양이 이만큼이 되는 거야. 그럼 이 상황에서 소금의 양은 얼마라고 할 수 있어?
36.
아니, 이 상황에서만.
아,
400 빼기 X에 대한 12%라고 그냥 생각하면 끝난다는 거 아니야. 맞아요. 공식처럼 아, 소금의 양이라고 하는 것은 소금물 곱하기 100분의 농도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외우지 말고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써봐란 말이야. 그래야 공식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내가 퍼센트만 가지고 바로 알 수 있는 내용이 되는 거니까 안 외워도 된다는 거예요. 의미를 파악을 해라. 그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원가, 정가, 퍼센트 문제 같은 거 있잖아. 그거나 이거나 다를 게 뭐냐라는 거지. 말만 바뀌는 거지. 핵심은 퍼센트거든. 그러니까 소금물의 양에 대해서 12%만큼이 그냥 소금이다 라는 뜻인 거니까 전체에 대한 12%를 적용을 하자. 그럼 소금이 된 거지. 이때의 소금의 양이란 당연히 이 두 개 더한 거하고 어떻겠어? 똑같을 수밖에 없다. 그럼 식이 끝났잖아요. 맞아요? 어렵니? 어렵니? 뭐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려운 거고. 자, 이렇게 푸는 걸 연습을 조금만 해보면,
식스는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써봤으니까 어려운 거라고. 이런 식으로 써보는 연습을 해야 된다라는 거지. 연습 조금만 하면 쉽단 말이야. 자세 좀, 참. 니는 네가 발표하고 있는데 앞에서 애들이 막 놀고 있으면 어떨 것 같아? 아, 뭐라고?
그렇지는 않았는데.
니 혼자 놀고 있던데?
이렇게 풀고 있어.
자, 아무튼 이렇게 쓰는 연습을 좀 해보세요. 하다 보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
1062번이요.
61일 안 했나, 니는? 재민.
저 62번.
1062번. 어느 공장의 제품을 달인 A는 A 직원보다 1분 동안 3개의 제품을 더 만든다라고 그랬어요. 10분 동안 만든 제품의 개수와 직원 A가 25분 동안 만든 제품 수가 같다. 자, 달인이 있고 A라는 A가 있대. 1분 동안 만드는 개수가 어떻다 그랬어?
세 개를 더 많아.
누가 누구보다.
할인이 A.
그러니까 3이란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말 자체가 중요한 거잖아요. 이 말을 이해를 해야 되는 거지 3에만 집중하면 안 된단 말이야. 어떻게 만든다? 1분 동안 어떻게 만든다 그랬어? 달인이 A보다 3개 더 만든다. 이게 핵심인 거잖아. 그러면 A가 몇 개 만드는지 알아? 몰라. 그러니까 X개. 그럼 달인은 몇 개 만들겠어요? 1분에?
X 더하기 4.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잖아.
이 문구 자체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3이라는 숫자에 집중하면 안 된다는 뜻인 거야. 맞지요? 그 다음 달인이 10분 동안 만든대. 얘는 10분 동안 만들면 몇 개 만들겠어?
10x 플러스 30.
이거다 이런 말이겠지. 얘는 몇 분 동안 만든다고?
25분.
이런 거 다 있잖아, 그지? 25분 동안 만든대. 그럼 몇 개 만들겠어? 25x개만큼을 만들겠지. 근데 제품의 수가 어떻다고? 같대요. 그럼 10x 더하기 30이라는 것과 25x랑 어떻더라? 같다라고 두면 끝날 거 아니야. 30은 x를. 맞나요? 그래서 질문이 뭐야 이제?
5,
달인이 다섯 일하면 안 된다고. 달인이 10분 동안 만든 게 몇 개냐라고 물어봤잖아. 몇 개?
50개.
50개가 될 거다 이 말이지. 이게 지금 10분 동안 달인이 만든 개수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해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x가 1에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끝난다 이 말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가 식을 쓰면서 이게 뭘 나타낸 건지를 생각하면서 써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활용 문제가 너희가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게 생각 안 하면서 풀려고 하는 욕심이 있거든. 대충 풀고 싶다. 빨리 풀고 넘어가고 싶다. 오히려 생각하면서 푸는 게 더 빠릅니다. 다 틀리면 어차피 다시 풀 건데 생각해서 맞추는 게 훨씬 좋지. 채점할 때 기분도 좋고. 그지?
쌤, 저 뒤에 서서 봐도 돼요?
네.
아, 네.
까먹으면 뒤에서.
네, 365번이요. 아, 65번, 64번이요. 네.
<clears throat> 자, 어떤 문서를 입력하는데 A는 8일, B는 12일 걸린대요. 처음에 A가 혼자서 이 문서를 입력하다가 B가 작업을 넘겨받아 마무리를 하는데 B는 A보다 7일 더 작업을 했다. B는 며칠 동안 일을 했을까? 자, 일에 관련된 겁니다. 그럼 전체를 뭘로 잡고 시작을 하면 좋더라?
1.
1로 잡자. 그럼 A라고 하는 N은 전체 일을 끝나는데 일을 끝내는 8일 걸린대. 그럼 하루에 얼만큼 하게 되죠?
8분의 1.
8분의 1.
하루에 8분의 1만큼. B는 며칠 만에 끝낸다 그랬어요? 12일 걸린다 그랬어. 그럼 12분의 1만큼의 일을 하겠지. 맞나요? 그 다음 A가 먼저 작업을 한 다음에 B가 그 작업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며칠 동안 일을 한다 그랬어. 그런데 B가 며칠 더 일을 한다고?
7을
7,
7일을 더 일을 한다고. 누구보다?
A.
1,
A보다. 그러면 누구를 미수로 잡아야 돼?
1,
그러니까 그 A를 미수로 잡는데 어떤 것을 미수로 잡아야 돼?
A가 일한 시간.
A가 한 일.
그렇죠. A가 일을 한 날짜, 며칠 동안 일을 했는지를 모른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X1 동안 일을 했대 라고 잡아준다면 B라고 하는 것은 며칠 동안 일을 했을까요?
X 더하기 7
X 더하기 7일만큼 일을 했겠지. 그러면 얘가 일을 한 양과 얘가 일을 한 양을 더해주면 완성이 된다 이 말인 거죠.
는
이해돼요? 그러니까 채민이가 만약에 40%만큼 일을 하고 나서 내가 넘겨받아가지고 남은 부분을 내가 처리를 하겠다 이 말이잖아. 그럼 네가 일한 양과 내가 일한 양이 합쳐져서 완성이 된다 이런 뜻인 거니까 얘가 일한 양과 얘가 일한 양을 더해주면 전체 1이 될 거다 이런 뜻인 거야. 따라서 이건 하루에 8분의 1씩 일한다 했으니까 얘가 일한 양이 뭐죠? 일을 한 양은 8분의 1x라는 뜻이죠.
8분의
얘가 일한 양은 뭐지?
12분의 가로 X 더하기 7.
따라서 8분의 1x 더하기 12분의 1에 x 더하기 7은 얼마다? 1일 거다. 이 전체에 뭘 곱해?
30, 아, 48.
24만 곱하면 되겠죠.
진짜네?
24를 곱해서 정리해서 풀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방정식 풀 때 신경 써서 풀어라. 채민이 부호 조심하고. 만경이.
네.
자, 5x는 10이라는 게 있었어. 그럼 x는 뭐지?
네. X는 5분의 10.
근데 니는 12분의 5라고 답을 적은 게 여러 개 봤어.
네.
그러면 안 된다. 알지? 아는 건데 틀리지 말자. 알았죠?
네.
다음.
1000,
뭐라고?
1073.
<clears throat> 자, 몇 조각이다. 자, 한 개의 줄을 그었을 때 몇 조각이 돼요?
두 조각.
4개.
아, 아.
자, 두 개의 줄을 그으니까 몇 조각이 돼요?
그,
7개인데요. 봐. 하나, 둘, 셋, 네 개는 요 녀석하고 모양이 어때? 똑같은 형태, 비슷한 형태인 거지. 그럼 결국은 가운데 추가적으로 생기는 것은 결국 3개다라는 뜻입니다. 맞아요?
아,
그럼 여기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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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처음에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 다음에 3개가 추가가 됐는데 한 줄 더 있으니까 또 3개가 추가되는 거야. 세 줄 그었을 때 3을 몇 번 더하게 됐어? 두 번. 그럼 네 줄 긋게 되면 3을 몇 번 더하겠어요?
네, 세.
세 번. 그래서 n번, x번 줄을 긋게 되면 3이라는 것을 몇 번 더하게 되겠어요?
어? 그,
자, 그냥 횟수만 잘 생각하자. 자, 첫 번째는 안 더했다. 두 번째는 한 번 더했다. 세 번째는 두 번 더했다. 네 번째는 몇 번 더하겠어요?
세 번.
세 번 더하겠지. x번 했다면
4 빼기 1.
X 마이너스
x 빼기 한 번을 더했다.
아,
자, 계산할 생각하지 말고 몇 번을 더하겠다. 이런 규칙성을 찾는 게 더 중요한 거란 말이야. 자, 이런 거 보면은 계산이 간단하고 해서 3x 뭐 어쩌고 이렇게 해버리면 앞에 거랑 규칙 찾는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더 헷갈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써놓고 나서 계산하세요, 항상. 알았지요? 자, 이 결과 몇 번 나오게 생각하자 그랬어요? 61이 나오게 생각하자. 그러면 x 빼기 1에다가 3을 곱한 거는 얼마다?
57.
57이겠지. 그럼 x 빼기 1이 뭐가 돼야 돼?
X 빼기 1은
50.
그, 19?
그렇지. 19가 돼야지. 3을 나눠주면 되잖아요. 따라서 x는 20.
20.
다음.
저 1075번이요.
B단계 앞에는 끝났어?
이건 알 수 있는 거잖아.
네.
어? 그 네가
저, 아, 저거. 규칙을 맞춰서 메모 다 해줘.
아, 75번이야. 75번 75번.
자, 그냥 요런 네 개를 생각했을 때 특정 하나를 잡으면 오른쪽에 있는 거는 1만 더하면 된다는 뜻이겠고, 밑에 있는 거는 일주일 지난 거니까 7을 더하면 되겠죠.
7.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그렇지, 8을 더하면 된다 이 말인 거야. 그럼 특정 x라는 시간이 날짜가 있으면 x 더하기 1, 밑에는 x 더하기 7, 옆에는 x 더하기 8, 이거 다 더하면 얼마다?
8.
72다. 그럼 x 할 수 있겠지?
아,
그러면 4개 다 나온다라는 뜻이 되겠죠.
참아서 서 있는 거야? 그냥 서 있는 거야?
점점 잡아서.
계속 바꿀.